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골반이 틀어졌을 때 어디에 중점을 두고 이 골반 교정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나눠볼까 해요. 자, 마름모코어 시즌2를 쭉 보셨으면 어디가 틀어졌다 그러면 사실 그곳 한 곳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신을 다 봐야 된다는 거를 알고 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골반이 틀어졌을 때는 어디부터 교정을 해야 될까? 몸통과 골반일까? 또는 골반과 발일까?를 생각하면서 한번 이 부분을 교정하기 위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 골반이 틀어졌다 그러면 몸통이랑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몸통의 앞뒤 확장을 해서 척추가 이렇게 뒤로 와서 장골과 고관절을 딱 잡아당기게 될 때, 그리고 앞에 전거가 가서 치골에서부터 내전근이 앞으로 딱 갈 때, 이렇게 될 때 척추가 뒤로 와서 장골과 고관절을 잡아당기면 꼬리뼈에서부터 골반바닥을 잡아당기면 좌골 압축이 들어가요. 자, 이렇게도 좌골 압축이 들어가고요. 자, 그렇게 되면 오른쪽 왼쪽에 좌골을 동일하게 모으게 된다면, 그리고 천골에서부터 장골과 고관절을 좌우 동일하게 모으게 된다면 이렇게 또 골반 교정이 가능하겠죠. 자, 위에서부터 몸통에 맞춰서 골반까지 맞춰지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고, 자, 나는 지면에서부터의 발이 틀어졌다. 그래서 발 부분, 자, 여기 여러분 여기 이제 뒤꿈치 뼈가 있어요. 이렇게 직각, 직각, 이렇게 직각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이 부분이죠. 자, 뒤꿈치 뼈는 사실은 정중앙에 있지 않고 가쪽에 있어요. 양쪽 옆에 있게 되죠. 그래서 여기 발등을 잡아당기는 힘과 발바닥을 잡아당기는 힘이, 자, 뒤로 오면서 다섯 번째, 네 번째, 세 번째, 두 번째가 와서 여러분 뒤꿈치에서 이렇게 뒤꿈치에서 두 번째 발가락까지 선을 연결해 보세요. 그럼 이 선이 엎어지거나 뒤집어지지 않는 상태, 일직선으로 뒤로 오는 상태, 이렇게 딱 오른쪽 왼쪽을 동일하게 평행 상태로 뒤로, 오른쪽 왼쪽을 동일하게 평행 상태로 뒤로 잡아당기는 순간부터 좌골이 조여져요. 좌골이 조여지기 시작해요. 왜 그럴까요? <laughs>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이렇게 뒤꿈치에서부터 발가락 4개를 잡고 두 번째 발가락이 직선으로 오른쪽 왼쪽 평행으로 뒤로 올 때도 좌골이 조여지지만 이 힘에 저항해서 엄지발가락이 저 앞으로 갈 거잖아요. 그러면 엄지발가락이 좌우 동일하게 앞으로 가죠. 자, 검지는 뒤로 오고 엄지는 앞으로 가는 걸 서로 반대로 잡아당기면 압축, 좌골 압축이 더 강해져요.
자, 왜 그럴까요? 자, 이렇게 발이 엎어지거나 뒤집어지지 않고 앞뒤로 가게 되면 아치가 딱 세워지고, 그럴 때 여기 복숭아뼈가, 정강이 복숭아뼈와 종아리 복숭아뼈가 자기 위치에 더 다가서게 되거든요. 그러면 종아리 머리와 정강이 머리가 자기 위치에 있게 될 때 여기에 우리가 좌골에서 시작하는 햄스트링 근육이 끝이 나게 돼요. 그러니까 요 부분이 앞으로 가고 뒤로 가는, 정강이가 앞으로 가고 종아리가 뒤로 가게 될 때 좌골이 압축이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발과 골반과의 관계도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발이 틀어져요. 그러니까 1층, 여러분들이 1층인 이 발이 좌우가 달라지잖아요. 그럼 골반도 틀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왼쪽에 있는 발바닥을 안 잡아당기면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죠. 자, 똑바로 있다가 오른쪽에 있는 발바닥을 안 잡아당기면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죠. 그래서 좌우에 있는 발을 정강이, 종아리가 똑바로 설 수 있도록 발바닥을 두 번째 발가락과 첫 번째 발가락을 평행 상태로 앞뒤로 잡아당기는 이 긴 힘을 가지면 골반이 똑바로 설 수 있는 확률이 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발바닥을 뒤로 잡아당기는 힘과 위에서부터 오는 척추가 같이 오셔야 돼요. 어깨뼈 가쪽 같이 오셔서 우리 발까지 같이 오시는 이 힘을 뚫고 앞으로 전거 나가고 배 다 나가면서, 자, 이렇게 치골이 앞으로 가는 거죠. 가지가 뭘 데리고 가죠? 양쪽 옆에 있는 이 부분을 데려서 모음근을 데리고 가죠. 자, 이렇게 앞으로 가는 이 힘은 척추가 뒤로 오는 힘과 발바닥이 뒤로 오는 힘과 저항해서 가는 거죠. 자, 이 힘이 우리 피라미드처럼 확장이 될 때 여러분들이 몸통, 골반, 발바닥이 정확하게 우리 이 교정의 힘으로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똑바로 서 있을 때 이거 잘 못 느끼겠다. 이 힘이 만약에 똑바로 서 있을 때도 잘 느끼지 못했다. 그러면 우리가 체전굴이나 쪼그려 앉으면서도 이런 힘들이 어떻게 발휘되는지 한번 보시면서 이렇게 앞뒤 확장한 힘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체전굴로 한번 내려간다. 그러면 조금만 뒤로 오셔서 우리가 뭔가 숙여요. 고개가 숙여지는 걸로 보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고개를 숙이는 걸로 보일 수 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 고개가 숙여지면 여기는 앞뒤 확장이 없이 고개가 숙여지게 되면 우리가 이때 허리에 부담이 굉장히 많이 가요. 자, 내가 눈으로 보기에는 고개가 숙여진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우리는 피라미드처럼 이 발바닥 검지가 뒤로 오고 엄지가 앞으로 가는 이 상황에서 척추가 뒤로 갈 거예요. 자, 이제 한번 숙여 볼게요. 자, 고개가 숙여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는 이 발바닥이 뒤로 오고 내전근이 앞으로 갔어요. 그리고 이 내전근보다 발바닥과 척추가 뒤로 가는 거죠. 자, 기다려보세요.
상체가 내려가는 것처럼 보였죠, 여러분. 그런데 앞으로 가는 것 중에서 머리와 어깨가 제일 많이 가는 게 아니라 치골에서 허벅지 두 개를 잡은 내전근과 엄지발가락이 가장 많이 갔어요. 그거보다 모든 척추가 뒤로 올 거예요. 자, 발바닥도 뒤로 올 거예요. 자, 이렇게 내려가 볼게요. 자, 여러분 이런 동작을 하면서 나는 햄스트링이 너무 짧아. 나는 아킬레스건이 짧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햄스트링은 여기에 있고 아킬레스도 여기에 있죠. 자, 햄스트링보다 위에 있는 이 골반이 앞뒤 확장이 짧은 거고요. 그 다음에 아킬레스건과 연결되어 있는 이 발바닥이 짧으신 거예요. 골반과 발바닥이 길면 햄스트링도 길어지고 아킬레스건도 충분히 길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시기에는 어깨와 머리, 손이 가장 많이 앞으로 나간 것처럼 보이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치골에서부터 내전근을 끄집어내서 정강이 엄지발가락이 가장 많이 갔고 그거보다 모든 척추가 뒤로 오고 여러분들의 발바닥도 뒤로 갔어요. 자, 이런 에너지가 여러분들 서 있을 때 있으시면 이렇게 체전굴 할 때도 도움이 되고요. 더불어 쪼그려 앉기 좀 한번 해볼까요? 자, 쪼그려 앉을 때 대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무릎을 접어서 앉으세요. 이렇게. 아니죠. 자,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쪼그려 앉기가 끝날 때까지 뭘 해주셔야 되냐면, 자, 저기 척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오시고요. 자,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엉덩이 둔부가 뒤로 가시는 게 아니에요. 엉덩이 둔부가 뒤로 가면서 여러분들이 뭐가 가시냐면 치골을 뒤로 잡아당기시거든요. 엉덩이 둔부가 뒤로 가도 여러분 치골은 앞으로 가셔야 돼요. 자, 나는 이렇게 대전자, 허벅지에 머리는 뒤로 오지만 허벅지의 몸통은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갈 때는 발바닥에서 앞뒤로 가셔야 돼요. 발바닥에서 발가락 4개, 검지까지는 뒤로 오시지만 엄지는 앞으로 가는 걸 끝까지 해주시면서, 자, 치골근, 치골에서부터 여기 대전자 빼놓고 허벅지 몸통이 앞으로 가고요. 척추는 뒤로 오셔서 대전자는 뒤로 잡아당기시는 거예요. 둔부랑 치골근이랑 구별하셔야 돼요. 둔부랑 치골근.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발이 앞뒤로 확장하셔야 돼요. 발이 끝까지 앞뒤로 확장하셔야 돼요. 그렇죠. 여기서 앞뒤로 확장하는 힘을 멈추게 되면 주저앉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발이 앞뒤로 확장하고 내전근과 척추가 앞뒤로 확장해 보세요. 자, 이런 에너지예요. 자, 이런 에너지를 갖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손을 놓고 다시 올라올 때는 엉덩이를 들지 않아요. 발이 검지와 엄지가 끝까지 이 동작이 끝날 때까지 계속 앞뒤 확장할 거예요. 올라와 보세요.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치골근은 앞으로 가요. 자, 허벅지 몸통은 앞으로 가고 꼬리뼈에서부터 대전자는 뒤로 잡아당겨서 발이 끝까지 앞뒤로 가고 있었어요. 발이 끝까지 앞뒤로. 자, 이 동작이 끝났을 때 어깨와 머리와 손이 제일 많이 앞으로 간 게 아니라, 자, 내전근을 감당하는 이 허벅지 몸통이 앞으로 가고 대전자는 뒤로 왔죠. 발바닥, 척추는 뒤로 오는. 자, 이런 힘이 돼야지 여러분들이 이런 체전굴이나 쪼그려 앉기가 가능했던 거예요. 올라올 때는 어떻게 올라올까요? 발부터 앞뒤 확장해서, 자, 내전근은 앞으로 가고 이 부분이 뒤로 오면서, 자, 이 부분이 뒤로 오면 맞은편은 앞으로 가고요. 이 부분이 뒤로 오면 맞은편은 앞으로 가. 이때 발이 계속 앞뒤로 가셔야죠. 이 부분이 뒤로 오면 맞은편은 앞으로, 뒤로 오면 앞으로 가서 발부터 몸통까지 앞뒤로 확장한 상태에서 끝내 주셔야 돼요. 자, 끝까지 엄지발가락 끝까지 앞으로 가세요. 자, 이렇게 체전굴이랑 쪼그려 앉기 해보셨어요. 자, 우리가 골반 교정이 먼저냐, 발 교정이 먼저냐, 자, 해답은 나왔나요? 자, 두 개 동시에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발과 골반바닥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 동시에 주셔야 되고, 그러한 시스템으로 이렇게 쪼그려 앉거나 체전굴을 하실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발바닥에서 앞뒤 확장을 동일하게 하셔야지 골반바닥도 맞춰주고, 또 위에서 전거와 어깨뼈 이런 부분들도 동일하게 대흉근과 광배가 앞뒤로 동일하게 좌우 가셔야지 장골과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되죠. 자, 이렇게 앞뒤 확장은 전신이 동시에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가야 되고, 이렇게 앞뒤 확장이 길면 길수록 지금도 확인하셨지만 유연성의 확장이 되는 거예요. 앞뒤 확장은 교정도 가능하지만 유연성 향상에도 도움이 될 수 있죠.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